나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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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핑크 아이라인은 좀 별로다. 핑크 아이섀도우 좀 별로고, 좀 아이라인도 너무 과하게 그려서 딱 이 정도가 예쁜 것 같아. 그지? 괜찮죠? 여러분, 머리는 제가 보기에 머리는 이 얼굴에는 좀 그게 예쁠 것 같아요. 밝은 갈색. 밝은 약간 노란빛 도는 갈색? 그게 예쁠 것 같은데? 노란 머리가 차라리 낫겠어. 노란 머리, 노란 머리, 노란 머리, 노란 머리로 한다고, 짜식아. 노란 머리로 할 거라고. 짜식아, 안 비켜? 비켜라. 노란 머리 언제 나오니? 진짜 맞고 싶니? 야, 이걸로 안 됐잖아. 장난하니? 노란색 안 나와. 여기 있다. 이거 별로고요. 풋펜으로? 제발 나도 괴롭히지 말자. 지우개 없어? 지우개 여기 있다. 야, 잘 그렸지? 별로네. 야, 잘 그렸지? 어때? 괜찮지 않아? 괜찮지 않냐? 좀 별로네. 너무 별로다. 갈색 머리로 하겠음. 못하겠어. 이거 좀 별로다, 친구야. 어떻게 해야 되니? 갈색으로 할 거고. 아, 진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친구야. 왜 이렇게 별로야, 다. 이거? 여기까지 못하겠어. 머리카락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다. 머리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몽키가 되어가네. 아주 몽키가 되어갔습니다, 여러분. 몽키가 되어가요, 여러분. 보십시오. 어머나 세상에. 몽키가 되어가는 중. 몽키가 되어갑니다. Alien Lee. Is this alien?
빠글빠글 빠마한 에일리언이 되어갑니다, 여러분. 검정색. 오, 오, 정말 별로네요. 오, 오, 호, 호. 섞어, 섞어. 아, 진짜 난 잘 못하겠다. 머리하기 전까지 좀 괜찮지 않았어? 나 머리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 네, 여러분. 잘 됐고요. 잘 됐습니다, 여러분. 됐어요. 그냥 그만하세요. 얼굴까지는 딱 제일 잘 그렸는데, 그치? 내가 머리카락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머리도 좀 그렇거든요. 잘 그리지 않았다? 이것 봐. 잘 그렸지? 야, 내가 그린 거야. 잘 그렸지?